다 같이. 다 같이 가요. 근데 선창이 몹시 취해서야. 자, 여기도 앞사람이 그냥 선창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로봇가 더.
수없이 당했어요. 이러면서 나보고 꽁초 줍듯이 찬성표를 긁어 모으란 말인가?
나는 그 많은 친구들보다 오래 살아남았다. 그러나 지난밤 꿈속에서 이 친구들이 나에 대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강한 자는 살아남는다. 그러자 나는 자신이 미워졌다. 이게 제 논문이었어요.
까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안 완전 이거를 일단 빼서 버립니다.
네네. 빼고.
이 보면은 카트리지가 파란색하고 검은색 이렇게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거 먼저 해가지고
아, 아,
아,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여기, 이 넓은
이거 나중에 카트리지만 사면 돼요.
오,
부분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가지고
아, 지금 여기 펜이 들어있는 거였어?
꼭 눌러.
꾹 눌러요.
몰랐네.
이게 만년필인가 봐요.
이 딱 소리 나게.
그러니까요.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끼우고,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건데?
음,
그리고 잉크가 좀
수첩도 있어.
이게 그다음
내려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이제 처음 할 때는.
오, 아,
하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냥 하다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있네. 이거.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거 이제 안 나올 때는 해가지고 똑같이 이제 빼서
아,
버리고.
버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딱 소리 날 때까지 하고 하시면 됩니다.
사서 리필해서. 음,
그냥 그
전화를 하거나 이러면 얘가 펜이 말라가지고 안 나올 때 있거든요.
그치?
네, 그쵸. 근데 펜
그럴 때는 물 있는 데다 얘를 살짝 한번 찍으면 잘 나와요.
아, 이거
아니면 휴지에다 물을 묻혀서 거기다 이렇게 하면 얘가
너 보리 어디 갔어, 보리?
아, 아, 그랬구나.
잉크가 딱 빨아들여가지고 잘 돼요.
뭘, 아,
그래서 안 버리기도 해요.
한번 껴봐야지.
어떻게? 뭘 넣으려나?
그 사이에다가 다시 도로 껴. 잉크 낀 다음에.
아까는 잉크 내려가지 말라고 이게
예, 손으로 꾹만
음.
안전장치인데
눌러도 잉크가 충분히 들어가긴 하는데 도로
아, 장식으로 예쁘네. 그거 괜찮다.
오, 패션.
이것도 괜찮다.
안 버려요.
버렸었는데.
이게 허수아비고.
그 평민들과 호민관들을 단장은 치켜세워서 계급의식을 가지고 코리올란과 대결하게 하자는 거라네.
코리올란은 저 자신과의 대결로도 충분하잖아. 코리올란이 코리올란을 이기니까.
우리 작품에선 평민이 코리올란을 이겨.
단장이 하려는 얘기를 알겠군. 난잡한 폭도가 아니라 의식적인 혁명가를 만들자 이거지. 그게 뭘까?
제1장은 그럭저럭 되겠어.
하기야, 단장은 의상을 입혀서 연습을 시키니까 되긴 되겠지. 배와 팔다리의 이야기는 세 번이나 고쳤었어.
철저히 토론하자는 거지.
고친 걸 고치고 또 고쳐야 한다니까. 몇 주일 전부터 난 이 마네킹 하나 가지고 씨름하는 걸 봐.
낡아 빠진 가죽이나 그 삼베 옷 말이지? 그게 전쟁 영웅의 작업복이니까.
하긴 이런 꼴의 코리올란으론 기껏해야 참새 떼나 쫓지. 평민들을 소나귀에 틀어쥐고 로마의 적들을 두려움에 떨게 할 순 없겠는걸. 코리올란은 원래 승전이란 것이 손바닥 뒤집듯 쉽고 교만하기가 천하에 없는 미인 아닌가?
단장이 뭐라는지 아나? 하늘을 찌르는 코리올란의 교만을 증명하는 게 바로 이 허름한 차림새라네.
포둘라 웃으며
그렇군. 단장도 볼품없이 입고 냄새가 나야 겨우 샤스를 갈아입으니까.
리트헨너 그를 응시하다 한참 후에
그럼 자넨 단장을 그렇게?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지.
제2장 단장과 극평론가 에르빈이 들어온다.
왜 이렇게 어두우냐, 무대가.
어제도 이 작업등을 켰는데요.
그래도 오늘은 밝게 하게. 코발스키, 불을 아끼지 마라. 무대를 밝혀. 여기서나 로마에서나 지금은 낮이란 말이다.
한 작자들
그래, 그 작자들. 우리한텐 면회사절이래.
모두들 경솔한 행동에 빠져들게 될까봐들 그러는 거지.
내 말은 멸은 사절이라니까 그 작자들.
위쪽의 야곱도 그런 얘긴 해.
제2장 리트헨너가 오른편에서 등장한다.
단장님은 어떻게 되신 거지?
우선 집에 가서 흔들 의자에 파묻히려 하셨다네.
아, 편안하시겠군.
아니야, 흥분해 있어. 그리고 그 여자는 풍금 앞에 앉아 음이란 음은 다 눌러보고 있고, 그리고 말하길, 당신의 그 유명한 참을성은 어디 갔죠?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편견투성이, 고집쟁이 라고 하더군.
그래서 단장님은 자기 가슴이라도 치던가?
또 그 평론가가 서류를 갖고 왔을 때도 말이야.
어떻게 하던가?
처음엔 담배 연기 속에만 묻혀있더니 좋아 하대. 그러더니 아주 낮은 목소리로 난 자네들에게 그 반대를 증명하겠네. 그러나 제발, 제발 짓거릴 테면 실컷 짓거려 보라고 해. 우리에게 이익이 아주 없는 건 아니니. 그러더군.
우리도 이젠 뭔가 할 게 생기겠군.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하나의 우화로 엮어놓더군. 들어볼 텐가?
어떤 호랑이 한 마리가 앉아있는 공론가 하나를 잡아먹으려고 했대.
그 공론가가 호랑이님 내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주 했겠군?
그 공론가는 앉은 채로 호랑이에게 말했다네. 날 잡아먹기 전에 자네 이빨의 수가 몇인지 그리고 그 이빨이 어떻게 조직되어 있는지 좀 가르쳐 주게나. 그리고 또 자네의 관절이 어떤 미학에 속하는지도 좀 알고 싶으니 하고 말이야.
호랑이가 공론가에게 그럴 시간을 줬단 말이야.
그 맹수는 오랫동안 골똘히 생각했지만 대답을 할 수가 없었다네.
결국 그놈은 난처해져서 거기를 비실비실 피해버렸겠군.
아니야, 이론 같은 건 치워버리고 삼켜버렸다네.
거짓말.
사실대로 말하자면 그때부터 호랑이는 공론가를 따라다니면서 점점 더 자기의 무의식을 부끄럽게 여겼다는 거지.
어쨌든 그것도 거기에 속하죠. 말이랑 사람은 별로 효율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난 애초부터 그 사람들에 대해 찬성하지 않았어요. 뭐 어쨌든 그런 말입니다. 다른 말을 덧붙여야겠어요. 할 걸 그랬어요. 책임장을 내려라는 말과 몇 안 되는 자유 때문에 러시아 강제 노동 정부에서 경찰관이나 그리고 무거운 책가방을 들고 다녔던 것을 같으면 이 정도의 환상으로는 그조차 감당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책가방을 부끄럽게